그분은 밥도 옛날보다 엄청 많이 먹고 모든 게 너무 맛있대. 맛있어 미치겠대.
근데 그 위, 위 크기도 사람마다 다르지 않아요?
양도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모든 게 있잖아요. 지금 위장도 그렇잖아요. 위, 위장이 망가지면 이게 굳어지면서 줄어들고 위축되잖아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위축성 위염이 들어봤죠.
저요.
예, 이게 위장이 줄어들었거든요. 굳어지면서.
그게 저기 위점막이 이제 이게 얇아지면서 이게 위축되는 거라 그러더라고요. 위축성이염이.
쉽게 말하면 위가 모든 건 다 똑같아요. 위만뿐만 아니라 사모님 이 발도 그렇고 이게 있잖아요. 굳어 순환 안 되면 차가울수록 굳어지면 굳어질수록 이게 있잖아요. 인대도 줄어들고 이게 원래는 인대라는 이게 쉽게 말하면 힘줄이잖아요. 이 힘줄이라는 거는 단백질 혈액순환 잘 돼서 이게 단백질을 흡수 잘 해야만이 단백질 흡수 잘 돼야만 여기 있잖아요. 쫄깃쫄깃하면서 이게 부드러워요. 신축성이 강해지고. 근데 만약 이게 순환이 안 돼서 단백질 흡수가 안 될 때는 인대가 굳어지거든요. 차가워 굳어지면서 줄어들어요. 줄어든 게 이게 쉽게 말하면 위축이 된 거예요. 사람이 나이가 오, 육십 대 되면 다 키가 보통 작아지잖아요. 그게 몸이 줄어든 거예요, 다.
줄어들어요.
모든 뼈와 뼈 사이를 연결해주는 인대들이 있잖아요. 인대들이 그게 줄어들면서 뼈와 뼈 간격이 줄어들면서 사람이 줄어드는 거거든요.
예,
쉽게 말하면 사모님 위처럼 사람도 줄어드는 거예요. 이게 모든 부위는 다 줄어들 수 있어요.
예.
사모님은, 사모님 지금 위축 위염이라는 게 나이 들면 위축 위염은 다 있어요. 때문에 다 밥을 옛날보다 적게 먹는 거예요. 위축 위염은 다 있어요. 나이 들고 정상적인 사람은 정상적으로 망가져도 이게 위축 위염은 그러니까 다 그러니까 옛날보다 다 줄어들었죠. 줄어들고 굳어지고 기능이 떨어지는 거지. 근데 문제는 이게 있잖아요. 풀고 그다음 그 안에 노폐물이 빠지면서 혈액 잘 되고 이 몸이 뜨거워질 때는 이게 다시 늘어나거든요. 이게 다시 회복돼요. 어느 부위인데 회복 안 되는 부위는 없어요. 근데 그, 그거 어떻게 회복되나, 어느, 어, 얼마나 단계에서 회복되나, 그거는 <laughs> 더 관리 받아봐야 한다는 거지. 몸이라는 건
그래서 얼마나 받아야 될지는 그건 해봐야 하는 게임이잖아요. 뭐 삼십 번을 해야 될지 몇 번을 해야 될지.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저도 있잖아요. 이게 오차가 사람을 아직도 더 많은 심한 사람들을 많이 안 해봤으니까 오차라는 게 있잖아요. 저도 쉽게 말하면 그, 어, 어, 어제 왔는가? 그저께 왔는가? 아, 어제 온 그 친구 남자친구 남자애 있잖아요. 아까 이거 허리디스크 네 개 터졌다는 애 있잖아요.
예.
그 집에 어머니도 저는 있잖아요. 제 그 집에서 딸이 관리받고 남편이 관리받고 엄마가 있고 아들이 관리받거든요. 네 명이 관리받거든요. 저는 사실은 그 집에 엄마가 제일 빨리 좋아질 줄 알았어요.
왜냐면 몸에 로이반주도 별로 없고, 근데 보니 그게 아닌 거야. 제일 빨리 좋아질 거라 생각한 게 그게 착각한 거예요. 왜냐면 딱 저희 몸 관리해보면 느낌 보고 이게 아 어머니는 몸이 딱 다른 사람보다 빨리 좋아지고 하겠구나 이런 생각했는데 아들하고 아들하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몸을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아들하고 똑같아요. 왜냐면 엄마 뱃속에서 아들이 나왔잖아요. 근데 문제는 아들이가 지금 제일 많이 관리받았거든요. 너무 안 좋으니까 엄마는 주로 아들 때문에 이렇게 와서 이러면서 자기도 관리받고 했는데 아들이 삼십오 회 넘으니까 이제 살만하대. 근데 엄마는 아직 그, 정, 그 정도까지 많이 관리 안 받았거든요. 저는 사실 이제 아 이게 그 엄마 그 아들이요. 똑같이 그 엄마 뱃속에 나왔으니까 엄, 엄마도 아 이만큼 더 관리받아야 좋아지겠구나. 많이 좋아지겠구나. 그걸 느꼈다니까. 그러니까 아들이 이제야 좀 살만하다고 이제 아 지금은 있잖아 많이 좋아졌어요. 이제는 평상시에는 아프지도 않고 무릎도 안 아프고 이, 얘가 아픈 거 사모님은 모를 거예요. 사람이 또 미쳐 돌아버려요. 그리고 있잖아 이 이게 쉽게 말하면 사람이 피로한 느낌이 아니고 아 내가 좀 피로해서 좀 자야 되겠다 자야 되겠다 하면 자고 나면 조금 개운하거나 그런 게 아니거든요. 얘는 아침에 일어나도 몸이 천금하고 겨우겨우 일어나고 저녁에 밥만 먹잖아요. 그러면 저리 찔 늘어져요 사람이. 아예
직장인이에요, 학생이야?
직장인이지.
근데 직장을 어떻게 다녔어?
그게 또 단계가 다행이지. 얘가 무슨 증상이 있는지 알아요? 여름이 한, 한 여름 되잖아요. 여름 되면 이 허리 라인부터 이 엉덩이 라인 있잖아요. 여기가 그냥 진짜 다한증이 손에 다한증이 있는 것처럼 그냥 땀 범벅이 돼갖고 바지를 입잖아요. 그러면 여기가 그냥 항상 젖어 있어. 싹 물처럼. 그렇게 순환이 안 된다는 거야, 이 라인이.
그래서 선생님이 저보고 이제 조- 금방 좋아질 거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사실 그건 모르잖아. 해봐야 아는 거야.
근데 위장이 보통 위장이 인체에서 제일 빨리 좋아지는 게가 이게 온 사람들이 위장이 제일 빨리 돌아오거든요.
근데 여, 내가 볼 때 여기 오시는 분들은 그냥 약, 단순한 위염, 약간 소화 안 될 정도, 그러니까 뭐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 소화제 먹으면은 소화되고 그 정도 아니에요. 저처럼 뭐 약을 먹어도 안 되고 뭐
이게 와서 위가 안 좋은 사람들이 소화제 먹고 될 사람이면 그 사람은 외적으로도 별로 안 아파요.
아니 다른 분들은 뭐 이런 데가 아파건데 이제 거기에 구조적으로 위, 이제 위가 좀 소화가 안 되고 막 이런 이런 이 정도 아니었냐는 얘기죠. 소화가 돼.